안녕하세요. 나트랑에 살고 있는 하엘이네입니다. 오늘은 엄마랑 아빠랑 맛있는 거 먹으러 갈 건데요. 오늘은 나트랑에서 맛있다는 일식집을 갈 거예요. 벌써 도착했네요. 지금부터 하엘이의 먹방 시작합니다.
오늘은 하엘이 데리고 초밥집에 왔어요.
초밥은 두 개, 초밥은 다섯 개.
여기는 키와미라는 곳이고, 하엘이가 뭐 먹고 싶어서 왔지?
연어 초밥하고 계란 초밥하고 그리고 우동.
우동.
좋아요와 댓글 꼭 남겨주세요. 맛있구만. 정말 맛있겠쥬?
하엘이가 연어 초밥이 먹고 싶다길래 근처에 있는 일식집을 찾아갔는데요. 하엘이는 다른 회는 먹진 못하는데 연어회는 곧잘 먹습니다. 식감이 똑같은데도 그 특이한 입맛 때문인지 잘 먹네요. 아니, 여기다 크림을
어우러지는 게 튀김 우동이야.
야, 먹방은 이거 이거 맛있게.
입 벌리지 않고 씹어야 돼, 먹방. 입 다물고 씹어야 돼, 먹방. 그렇지. 음.
<laughs> 편집.
계란초밥 줘? 안 먹어도 돼?
오늘도 어제도 맨날 맨날 먹는 지사실. <laughs> 아니 아빠, 엄마 서, 이번 이번 촬영 썸네일 이걸로 만드는 거 어때? 오늘도 <laughs> 어제도 <laughs> 맨날 먹는
먹어.
하엘이 good morning.
어머니
지금 무가 도착했대요. 달랏에서 온 무예요. 달랏에서 직접 뽑아가지고 지금 여기로 온 거야. 어? 어, 베트남에 언제 왔냐고. 아, 이건가? 이렇게 박스로 포장이 돼서 왔어요. 예, 오케이. 하엘아, 이렇게 이렇게 들고 있어봐. 엄마 계산 좀 할게. 계산은 계좌이체로 하나 보다. 하엘아, 가자.
택배가 왔습니다.
여기 안에 무가 하엘아 열네 개나 들어있어.
응. 많이 들어있어?
음, 많이 들어있지. 이거 한국분이 달랏에서 재배하신 거거든. 그래서 베트남 무하고 좀 달라.
얼마나 맛있나?
베트남에서 볼 수 없는 한국 무.
밭에다가 물을 심어서 자라게 한 거라고?
응, 응. 다 이 무가 온 거야. 깍두기를 담가야겠어. 박하이 깍두기를. 깍두기 담아줄게. 고춧가루 팍팍 뿌리고.
<laughs> 아, 매워!
할 수 있어.
소금에 절이는 중이에요. 오늘도 날씨가 엄청 맑아요. 갖고 들어가자. 여기 너무, 너무 더워. 하엘이가 온라인 수업하고 있어요. 예쁘게 색깔을 입히고.
시커매.
<laughs>
이렇게 시커매. 무슨 고춧가루인데 이렇게 시커매?
롯데마트 고춧가루.
어떡할 거야. 어머, 어떡하지?
깍두기 담는 김에 파김치까지 담았어요. 하엘아, 가게에 택배가 왔어.
응.
하엘이 지금 선물 상자 열러 가는데 기분이 어때요?
좋아.
좋아요? 얼마큼 좋아요?
많이. 이만큼.
하엘이가 엄청 기다렸지요. 하엘이가 택배를 확인하고 너무 좋아하고 있어요. 하엘아, 이건 누구한테 왔는지 한번 볼까? 하엘이가 읽어봐. 응.
햇밀, 선.
음, 언니한테 왔어. 감사합니다. 먼저 인사부터.
감사합니다.
이제 뜯어볼까요?
우와.
짜잔! 봐봐.
내가 갖고 싶은 거 다 있다, 여기에. <laughs> 우와. 꺼내볼게요.
음, 뭐뭐 있는지 소개해주세요.
첫 번째는
아, 인형이 있어.
인형, 이거 인형.
인형 너무 귀엽다.
내 방에 놔야지.
음,
이름은 이제부터 핫토리야.
하토리?
응.
음. 그 다음.
이거는 비빔국수.
음. 이거는 엄마 먹으라고 주셨나 보다.
이거는, 이거 좋은 거야.
고맙습니다. 커피, 커피.
오, 이거 김.
우와.
이거는 오뎅.
음. 아, 이거 오뎅 티백이구나.
이것도 김.
이거는 비빔국수.
어, 아까 전에 똑같은 거네.
이제 내 거야. 이거 스티커.
<gasps> 예쁘다.
그리고 스티커도 예쁘다.
어.
이거 내가 방에 잘 전시해 놓겠습니다. 저도 팝잇이 되게 많아요. 내가 갖고 싶은 게 다 있어요. 되게 많이 보내셨어.
음, 음. 와, 예쁘네.
이거 꽃게.
음.
마지막.
하엘이가 너무 갖고 싶었던 대형 팝잇이네.
응, 잘 눌려.
우와.
엄청 잘 눌린다.
고맙습니다. 해야지.
나중에 몇 개인지 세봐야지.
음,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음, 고맙습니다. 하엘이 이제 이거 하엘이만 다 갖지 말고 오빠들이랑 또 나눠서 하자. 오빠랑 또 옆집에 친구들도 나눠주자.
자기 살아요.
오빠들에게도 기분 좋게 나눠줬어요. 잔치예요, 잔치.
얘도 저러는 거 좋아해.
애나 어른이나 다 좋아해.
엄마 이거 봐봐, 얘도 저러는 거 좋아해.
조금 더 가까이 다가와줘 그대. 이대로 내 곁에 머물러줘 그대.